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원래 여러분들께 방송을 하루에 한 개씩은 꼭 업로드를 하겠다고 1일 1 영상을 제가 그때 공약을 했었는데, 진짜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1일 1영상은 분명히 힘들 거다라고 말씀을 하신 분이 계셨는데, 역시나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어떤 컨텐츠를 제가 딱 정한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 조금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뭔가 갖춰지지 않아서 더 올리지도 못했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제가 사실 또 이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직을 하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적응을 해야 되는 시기라 가지고 이제 배워가는 단계라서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가 또 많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집에 오면 또 넉다운되고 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대로 <laughs> 올리지 못한 점 일단 정말 죄송합니다. 사과버터 이렇게 올리고 시작하겠는데요. 오늘은 제가 되게 여러분들께 죄송한 의미에서 어떤 영상을 올릴 거냐면요. 다들 한 번쯤은 하, 나 요즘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나 이렇게 맨날 힘들면 진짜 살기 너무 싫다라는 생각 분명히 한 번쯤은 다들 해봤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힘든 시기가 지나면은 왜 고진감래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힘든 일이 생기면 꼭 좋은 일이 온다. 근데 그 말이 진짜 맞는 말이거든요. 왜 인생 살면서 인생에서 대운이 한 3번쯤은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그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반드시 힘든 일이 어마무시하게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그 힘든 일이 지나고 나면 나한테 엄청난 대운이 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그거를 잘 모르고 지나가면 그냥 대운을 놓치는 거고, 그 대운을 먼저 알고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한다면 그 대운을 싹 받아들여서 엄청나게 부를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대운이 언제 들어오는지를 꼭 아셔야 됩니다. 일단 대운이 들어오는 첫 번째 징조를 말씀드릴게요.
내가 잘 다니고 있는 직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대부분 우리 사람들은 좀 편안하고 안전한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거기에 안주하려고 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을 상당히 많이 꺼려한단 말이에요. 근데 대운이 들어올 때는 이직이라던가 이사 이런 변화가 생겨요. 그래서 내가 잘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회사에서 나를 괴롭히는 막 그런 상사라던가 막 이런 것 때문에 아, 진짜 내가 일 못 해먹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나 뭔가 다른 일을 찾아볼까? 라고 뭔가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고 도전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래, 퇴직서 쓰지 뭐 하고서, 아, 퇴직서가 아니군요. 사직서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아직 언어가 많이 부족해서 사직서를 딱 과감하게 내버리고 그 다음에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마음속에서 뭔가 예전에는 도전하지 못했던 그런 소심한 나의 마음이 있었는데 내가 뭔가 새로운 곳에 이직을 하고 뭔가를 하면 그곳에서 나는 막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 엄청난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또 자신감이 생겨요. 이게 바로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에 나타나는 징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사람들이 바뀌어요. 내 주변에 이제 원래 그 전에는 익숙한 생활을 했기 때문에 늘 만나는 사람들이 똑같을 거 아니에요. 회사, 집, 회사, 집. 그쵸? 근데 내가 새로운 곳에 이직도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 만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전에는 뭔가 나보다 좀 레벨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낮았던 사람들, 틈만 나면 나도 돈이 없는데, 아, 야, 너 돈 좀 꿔줘. 너 돈 있잖아. 나도 힘든데 나한테 돈 꿔달라는 사람들, 막 이런 파리 같은 사람들밖에 안 꼬였는데 내가 이직을 하거나 이랬을 때 나보다 뭔가 업그레이드 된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돼요. 그래서 내가 뭔가 어떤 이렇게 사업이라든가 뭔가 새로운 거를 시도는 하고 싶지만 나한테 돈이 없어서 못했던 거를 누군가가 나한테, 그쵸, 귀인을 만나게 되는 거죠. 내가 투자를 하겠으니 그걸 한번 해보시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주변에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 그리고 나보다 돈이 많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를 말씀드리면, 그 전에는 내가 좀 뭐랄까 청소도 잘 안 하고 막 그랬는데, 저 같은 경우 좀 청소 많이 안 하거든요. 쌓아놓는 거 좋아하고 잘 버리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희 그 친언니가 너 이러다가 <laughs> 나중에 쓰레기 다 안고 사는 거 아니냐고 할머니 돼서 좀 그런 걸 많이 걱정하시는데, 물론 저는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때가 되면은 나도 막 다 버리고 싶은 거예요. 막 헌 것들, 오래된 것들. 한마디로 묵은 때를 버리듯이 오래된 옷이라던가 오래된 속옷, 오래된 신발, 헌 것들을 막 갖고 있었는데 그걸 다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새롭고 좋은 것들, 예쁜 옷을 사게 되고 예쁜 신발을 사게 되고 뭔가 새로운 것을 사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꼭 뭐 산다기보다도 뭔가 헌 것은 과감하게 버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서 나의 기운을 더 좋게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라고 할 수가 있어요. 평소엔 내가 하지 않았던 행동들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네 번째를 말씀을 해드릴 건데, 이 네 번째는 내 성격이라던가 말투, 이런 자세가 상당히 바뀌어요. 좋은 말투를 쓰게 되고, 예전에는 막 욕도 잘하고 그랬는데 욕도 잘 안 하게 되고 상당히 뭐 고급스러운 말을 좀 쓰려고 노력을 한다던가, 자세도 항상 좀 이렇게 삐딱하게 하고 있었는데 자세도 바로잡고, 이런 것들이 또 좋은 기운을 또 만들어 주거든요. 예전에 분명히 나는 욕도 상당히 잘하고 뭔가 좀 짜증도 잘 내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그냥 세상을 바라보는 내 눈도 상당히 긍정적이 되고, 그냥 옛날 같으면 짜증을 낼 일도 짜증도 잘 안 내게 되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밝은 생각, 좋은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되게 사소한 일에도 큰 깨달음을 얻게 되고, 그리고 예전에는 예쁜 하늘을 봐도 아, 저게 예쁘다라는 생각보다는 뭔가 이제 그런 생각보다 내 지금 신세 한탄을 하는 거에, 예, 대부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늘을 예쁘게 본다는 거는 뭐 관심조차 두지 않았는데, 그런 사물을 보는 관점들이 되게 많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뭐랄까, 그런 이렇게 모든 이제 그런 내가 사물을 바라보는 거에 있어서도 이렇게 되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고, 또 하나는 이제 자신감도 생겨서 뭔가 내가 새로운 일을 하는 거에 대한 자신감이 막 생기기 때문에 사고도 긍정적으로 하게 되고 얼굴빛도 좋아지고 표정도 되게 밝아져서 하는 일에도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10년에 한 번 찾아올까 말까 한 이런 대운을 놓치지 말라고 이런 오랜만에 제가 인사를 드리면서 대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징조, 이거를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부디 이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지금 이제 12월이 돼서 이제 좀 있으면 12월이잖아요. 올 한 해 정말 바쁘게 이제 지내기도 했지만 이제 내가 한 해가 가기 전에 이루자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좀 이뤘으면 좋겠는데 남은 한 달 조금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막판 스퍼트를 위해서 달려보려고 합니다. 우리 다 같이 내년에 더 좋은 기운과 대운을 받기 위해서 이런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라든가 이런 걸 놓치지 말고요. 또 하나는 내가 그런 대운을 받기 위해 좋은 마음가짐이라던가 그리고 밝은 생각, 좋은 생각 이런 걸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꿈꾸는 다락방이라던가 이런 좋은 책들, 예전에 베스트셀러로 이렇게 등재됐던 책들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많거든요. 내 마음속으로 정말 간절히 바라면 그 모든 것들은 정말 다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꼭 이루고자 하는 일들을 다 다이어리에 써가지고 이제 매년 내가 올해는 꼭 어떤 일을 이뤄야지 라고 하고서 이렇게 적어 놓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써보시고 매일 아침 일어나서 내가 되게 리얼하게, 그러니까 아주 생생하게 꿈을 꾸셔야 돼요. 내가 되게 좋은 집을 사고 싶다면 엄청나게 그 좋은 집을 아주 구체적으로 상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사고 싶은 차가 있다면 그 차를 아주 구체적으로 어떤 차를 살 건지, 어떤 색상을 살 건지, 어떤 디자인의 차를 살 건지를 아주 생생하게 그리고 매일매일 간절히 바라면 그건 꼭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 힘들다고 아, 너무 힘들어서 살고 싶지 않아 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아직 남은 시간도 많고 나한테 신년의 좋은 기운, 이런 대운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우리 파이팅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해요. 앞으로 좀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